구나 귀여운 불독. 야, 귀엽게 생겼어. <laughs> 얘는 이름이 뭐예요?
여기 호두.
호두.
응. 저긴 딸기.
아, 이름 진짜 잘 졌다.
저 새끼 나갖고 볼게요?
예. 야, 호두. 호두야. 가만히 있어. 호두. 가만히 있어.
응.
딸기 좀 보게.
그래.
딸기야.
새끼 나갖고
아야, 야, 나.
물진 않으니까 뒤로 와, 나가라.
아니야. 네. 봐봐. 딸기야.
그게 순해, 애들이.
아, 근데 똥 되게 많이 싸놨구나. 아주 바도 안 물어요? 새끼?
지금 이제 시간이 좀 됐은 게.
괜찮아?
<laughs>
볼라 그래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새끼들다. 아, 이뻐라.
많이도 났어? <laughs> 우리 새끼.
오.
어이구, 잘했어.
까만색, 흰색 다 났네?
원래 새끼 두 가지. 검은 거, 하얀 거.
어. 아빠 닮은 거, 엄마 닮은 거.
그렇게만. 두 마리씩.
어?
근데 여섯 마리나 났어.
까만 거 두 개, 하얀 거, 그것도 누런색. 저 아빠 닮았나 보다, 그쵸? 아이고, 잘했다, 딸기야.
<laughs>
아이고, 이뻐라.